어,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미말친입니다. 정말 정말 오랜만에 찾아오게 된 한국사 되겠습니다. 한국사도 여러분들이 보고 싶어 했을 겁니다. 오늘 배워볼 한국사는 바로 우리가 조선 후기에 들어가면서, 조선 후기가 시작되면서 우리나라의 문을 열자, 다른 나라랑 그런 통상을 하자, 이런 말들이 막 올라왔던 그런 개화파. 그런 개화파가 어떤 일을 벌였습니까? 두 가지로 나눌 거예요. 그 두 가지 중에 급진개화파, 급진개화파가 갑신정변을 일으켰죠. 오늘 배워볼 건 갑신정변이 되겠습니다. 자, 이때까지 했던 강의는 다음 계속 이어나갈 거니까 오늘은 쉬는 타임으로 한국사 강의 하나 듣고 갑시다. 자, 오늘 배워볼 것은 갑신정변입니다. 이제 어 저도 옛날에 그랬지만 이런 갑신정변 뭐 이런 말을 역사의 사건이 일어났지 않습니까? 근데 솔직히 딱 말을 들었을 때 지금 어렵잖아요. 그죠? 어, 뭐지 이건? 그래서 왜냐면 여러 가지 사건이 있었으니까 그 사건이 막 헷갈릴 수가 있는데 오늘 매우 쉽게 풀어드릴 테니까 집중하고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그럼 고고싱! 자, 일단 우리가 알고 가야 되는 게 있습니다. 우리 일단은 갑신정변이 일어날 때 그 상황을 살펴보면은 청의 내정 간섭 이런 게 엄청 심화되고 있었습니다. 왜냐면은 계속해서 우리나라 명성황후가 청이랑 막 친하게 지내자 이런 정책을 펼치고 있었는데 당시 우리나라에는 개화파가 많이 생겨났지 않습니까? 우리나라의 문을 열어야 한다, 다른 나라와 통상을 해야 한다고 했는데 이 개화파도 그냥 개화파가 아니에요. 두 가지로 또 나뉩니다. 아, 참 외우기 복잡하지만 이거는 이름이 조선 건국대랑 비슷합니다. 온건개화파 그리고 급진개화파가 있습니다. 근데 온건개화파와 급진개화파는 똑같은 개화파지만 성격이 극렬히 달라요. 온건은 점진적 개혁입니다. 그냥 좀 천천히 가자. 한 단계 한 단계 밟으면서 가면 뭘 그리 급하노 이런 의견이고, 급진개혁파는 아니 지금 우리 살기가 한시가 급한데 빨리 지금 빨리 개혁을 해야지 하면서 그런 적극적인 개혁을 추진해, 추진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각 온건과 급진이 주장했던 그런 바가 있었고, 그리고 어떤 그런 정책을 펼쳤느냐 하면은 우리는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점진적 개혁을 펼치려고 어떤 걸 했느냐, 바로 청나라와 친하게 지내자, 즉 친청 이걸 했고요. 친청은 뭐다? 청나라가 이루었던 그런 업적 같은 거 우리도 따라하자 이런 의견이었습니다. 청나라가 당시 어떤 걸 일으켰냐면 양무운동입니다. 양무운동.
이 양자는 큰 나라, 큰 바다 양자라고 이제 서양을 뜻하는 거고, 무기는 무기할 때 그 무자입니다. 그러니까 서양의 무기를 우리가 받아들이자라는 운동이 청나라에서 일어났던 거죠. 뭐 나쁘지 않잖아요. 그죠? 개혁파랑 똑같은 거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양무운동은 즉 서양의 무기와 기술을 받아들이고 절대로 청나라에 있었던 그런 제도 같은 건 바꾸지 말자 이런 겁니다. 우리는 우리의 정책대로 가고 대신에 무기랑 기술만 수용하고 우리는 우리대로 갑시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 그런 개혁 정책은 아예 막아버렸고요. 그거를 이제 온건개혁파가 주장을 한 겁니다. 아니 청나라가 이런 양무운동 펼쳤으니까 우리도 청, 그런 서구식 무기와 기술 수용한 하지만 그래도 우리나라만의 그런 제도 같은 건 유지해야 되지 않겠느냐, 요렇게 온건개혁파의 그런 주장이었고요. 급진개혁파는 달랐습니다. 친청이 아니라 이제는 청나라를 배제해야 됩니다. 청의 내정 간섭을 배제시켜야 합니다. 이런 의견을 냅니다. 그러면서 또 무엇을 얘기를 하느냐? 바로 이제 일본에 있었던 메이지 유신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메이지 유신이라고 하면 좀 어렵죠. 뭐 일본 말은 맞습니다만 메이지라는 그 당시 천황 같은 사람이 이제 <clears throat> 나는 더 이상 천황은 절대적인 힘을 가지고 있거든요. 일본 안에서는 사람들 그냥 마구 죽여도 되는 그런 사람인데 절대로 난 그렇게 하지 않겠어. 지금부터 우리 국민들이 원하는 대로 우리 국민들과 회의해서 합시다 하면서 서구식 의회 제도를 추진해 나갔습니다. 그러니까 서구식 의회 제도 이런 거를 이제 그거를 정책을 추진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급진개혁파는 뭡니까? 그래, 니들 말도 맞아. 즉 뭐다? 서구식 무기와 기술 수용하는 거 맞는데 대신에 우리나라 정책이나 그런 우리나라에 있는 모든 그런 것도 다 개혁을 해야 돼. 우리나라가 가지고 있는 건 절대로 있어서는 안 돼. 더 이상의 그런 유지는 없어. 개혁을 펼치자. 이런 게 이제 급진개혁파입니다. 그러면은 온건개혁파의 대표적 인물로 누가 있느냐? 일단은 어윤중 이런 사람들이 이제 대표적인 사람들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급진개혁파에서는 우리가 많이 들어봤던 그죠? 김옥균 그리고 박영호 이런 사람들이 있겠죠. 이런 거를 이제 갑신정변 배경이었어요, 이게. 그러니까 이 배경인데 그러면은 여기서 갑신정변을 누가 일으켰느냐, 여러분들. 온건개혁파가 일으켰을까요? 급진개혁파가 일으켰을까요? 그걸 알려면은 진정한 배경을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들, 명성황후 누굽니까? 그렇죠. 고종의 아내, 즉 왕비입니다. 왕비는 뭐죠? 직접적인 나라를 다스릴 수 있는 권리를 쥐고 있죠. 즉 명성황후가 포함되어 있는 온건개혁파 쪽으로 나라가 이루어졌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명성황후 포함되어 있는 온건개혁파가 계속해서 나라를 이루어지니까 온건개혁파가 대립하는 급진개혁파가 화가 난 거죠. 아우 답답해. 왜냐? 우리도 의견이 있는데 명성황후 사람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의견도 표출을 못하고 있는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당시 배경은 뭡니까? 청의 내정 간섭 심화도 있고요. 그리고 정부의 개혁 정책에 대한 불만이 있었죠. 왜? 우리는 급진개혁파인데 온건개혁파 쪽으로 계속 나라가 돌아가니까 답답해 죽는 거야. 미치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누가 일으켰다? 온건개혁파와 대립하는 급진개혁파 일으켰다. 이유는 배경이 청의 내정간섭이 심화됐는데 온건개혁파가 뭡니까? 친청이죠. 청나라랑 친하게 지내자 이건데 얘들은 답답한 거야죠. 왜냐? 아니 청의 간섭이 이렇게 심해지고 우리가 살기 힘들어 죽겠는데 왜 계속 친청을 유지하냐. 그리고 왜 계속 친청을 정책을 추진을 하냐. 그리고 정부의 개혁 정책도 불만인 겁니다. 왜냐? 급진개혁, 아니, 온건개혁파는 뭡니까? 양무운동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나라 그런 제도 같은 건 절대로 유지해야 해. 절대로 바꾸면 안 돼. 개혁 따위는 없어라고 다 말을 하니까 급진개혁파가 답답합니다. 그래서 일으킨 게 뭐다? 그렇죠. 갑신정변이다. 갑신정변은 누가 일으켰다? 그렇습니다. 급진개혁파가 일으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일으켰고 그리고 그런 결과 그리고 한계 그것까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시죠? 여러분들 봅시다. 배경은 뭐였습니까? 청의 내정 간섭이 심화되고 그리고 온건개혁파가 추진하는 그런 개혁 정책 자체가 불만이었다. 그래서 급진개혁파가 일으켰다. 어떻게 일으켰느냐? 이걸 이제 알아볼 건데 당시에 우리나라 우정총국 축하연이 있었습니다. 우정총국 축하연 뭔 말이야 이게 하실 수 있, 있겠지만은 우정총국이라는 거는 그냥 지금으로 말하면 뭐다? 우체국이다. 매우 간단하게 말하면 우체국입니다. 근데 우리나라에도 이제 우체국이 생긴 거예요. 우체국이 생기니까 어떻게 하겠습니까? 막 전 세계 각지에 있는 사람들 다 불러 모아가지고 뭘 하겠어요? 야, 우리도 이제 우체국 생겼어. 우리 좀 축하해줘 하면서 축하를 펼치겠죠. 그런 축하 행사 같은 걸 이제 축하연이라고 하는데 우정총국 축하연이 있었습니다. 우정총국 축하연을 막 열고 있는데 거기서 이제 급진격파가 어떻게 하느냐? 폭탄을 들고 있어요. 이 폭탄 자체를 우정총국 축하연에 탁 던져서 터뜨립니다. 너무 폭력적인 거 아니에요? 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은 그런 폭탄 자체, 그런 폭발 자체가 개혁이 아니고 그 개혁을 함으로써 그 폭탄을 던짐으로써 죽은 사람은 몇 명 안 됩니다.
외국 사람들도 섞여 있었고 죽은 사람들 몇 명 안 돼요. 이게 개혁이 아니라 <clears throat> 급진개혁파가 폭탄을 터뜨린 다음에 그 폭탄 투하 사건 자체를 왕이랑 왕비, 즉 고종이랑 명성황후한테 폐하, 왕비님, 지금 이 지금 이 나라에 지금 테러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얼른 피신해야 됩니다. 이렇게 과장해서 이야기를 한 겁니다. 즉 폭탄 터뜨렸는데 그 폭탄 터뜨린 것 자체가 개혁이 아니라 폭탄 터뜨린 거를 어떻게 했다? 과장해서 얘기를 하다. 폭탄을 터뜨린 거 자체가 개혁이 아니라 폭탄 터뜨린 것을 과장해서 이야기했다. 몇 번 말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 말을 들은 고종이랑 그리고 왕비는 속았죠. 이 넘어갑니다. 헉, 진짜로 아 피해야겠다. 여보 빨리 피합시다 하면서 피해요. 쭉 다른 데로 갔어요. 이때를 틈타가지고 급진개혁파가 바로 경복궁을, 경복궁을 급습합니다. 싹 들어가가지고 자기들 이 법을 막 만들어요. 이제 자 이제 우리가 법을 만들 차례면서 십사 개 조정강도 만들고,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이 그냥 급진개혁파가 추진한 그런 정책이 담겨있는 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해서 막 합니다. 우리도 이제 막 우리 급진개혁파를 중심으로 한 나라를 이끌어가자, 개혁을 필요로 한다 이렇게 막 얘기를 했는데 명성황후가 어떻게 됐습니까? 뭐 막 떠밀려 왔잖아요. 테러가 일어났다 했는데 갑자기 저쪽 보니까 뭐지? 경복궁에 애들이 있는데 뭔가 이상하게 들어가는 것 같은데 이게 뭐지? 이러면서 막 경복궁을 보니까 애들이 막 지 혼자 막 법을 정하고 있는 거야. 안 되겠어. 명성황후 누굽니까? 그렇습니다. 온건개혁파입니다. 온건개혁파는 뭘 추진했습니까? 친청을 추진했습니다. 즉 온건개혁파였던 명성황후는 청나라에게 무엇을 요구하느냐? 군대를 요구합니다. 아, 야, 우리가 니랑 추, 천, 친하게 지내기로 했으니까 청나라 우리한테 군대 좀 보내줘. 오케이, 알겠어. 청나라 군대가 우리나라 십사 개 조정각을 막 만들면서 <coughs> 개혁을 막 추진하는 그 급진 개혁파 쪽에다가 엄청난 양의 군대를 넣습니다. 그러니까 아니 급진개혁파는 잘하고 있다가 갑자기 군대가 막 몰려오니까 아 이거 망했다 어쩌지 이러면서 삼 일 만에 그게 끝나게 되면 밀려난 거에서 삼 일 동안 천하를 다스렸다 해서 삼 일 천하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삼 일 천하 김옥균이라는 말을 들어보셨죠? 이렇게 해서 즉 우정총국 축하연에 폭탄을 터뜨렸지만 그것을 과장되게 이야기했고, 그래서 경복궁을 급습해가지고 우리끼리 막 법을 만들었어요. 십사 개 조정강도 만들고 우리끼리 개혁을 추진하자 하고 이랬는데 청나라 갑자기 그 군대가 와가지고 삼 일 만에 끝나게 된 겁니다. 그럼 어떻게 된 겁니까? 그죠. 안타깝지만 갑신정변은 실패로 끝나게 됩니다. 이제 이게 과정이고, 그리고 이제 이게 과정입니다. 이게 과정이고 결과를 이제 알아보러 갈 겁니다. 가시죠. 자, 이제 지금부터는 갑신정변의 그런 과정을 알아봤고, 그리고 이제 결과를 알아볼 차례입니다. 결과는 어떻게 되느냐? 일단은 우리나라가 이제 청의 내정 간섭이 더 심해집니다. 어, 뭐지? 그래도 갑신정변으로 의견을 세웠으면 조금 사그라들어야 되는 거 아닌가 하시겠지만, 야, 우리가 군대 줬잖아. 야, 우리 군대 줬으면 좀 더 친하게 지내자 하면서 친하게 지내는데 그게 친하게 지내는 게 아니고 뭐가 됩니까? 그죠? 엄청난 간섭이 되게 됩니다. 즉, 청의 내정 간섭이 심화됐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제 조약이 있어요. 우리나라가 한성조약을 맺는데, 아니 한성조약은 또 뭐예요? 되게 어렵잖아요. 귀찮잖아요. 하실 수 있지만 이거는 그냥 외워주시면 돼요. 한성조약은 우리나라랑 어디랑 맺은 거냐면 일본이랑 맺은 겁니다. 우리나라랑 일본이랑 조약을 딱 맺었어요. 일본이랑 맺은 조약이다. 아니 갑자기 생뚱맞게 일본이랑 왜 조약을 맺죠? 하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은 일본이 우리가 우정총국 출판에서 폭탄 던졌을 때 죽은 사람이 있다고 했잖아요. 외국인 섞여 있다고 아까 말씀드렸는데 그 외국인 중에 일본이 섞여 있었던 거야. 그 즉 한성조약으로 인해 뭘 내놔라? 돈 내놔 이거죠. 돈. Give me money. 배상금을 요구했다. 이 배상금을 요구하면서 이제 한성조약이 만들어진 겁니다. 근데 여기서 또 생뚱맞게 일본이랑 청나라랑 갑자기 또 그런 조약을 맺습니다. 일본이랑 청나라랑 조약을 맺는데 자리 좀 이동할게요. 텐진 조약입니다. 텐진 조약. 이게 또 뭐냐? 이 갑자기 왜 이렇게 조약을 맺냐? 이게 뭐냐면은 우리나라가 청나라가 일본 만약에 어떤 나라가 도와달라 해서 일, 청나라가 다른 나라한테 군대를 보내주면은 그걸 일본한테도 말을 합니다. 그래서 일본도 같이 그런 군대를 보내주도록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본이 군대 보내면 청나라가 군대 보내고 청나라가 군대 보내면 일본도 군대 보내고 이런 그런 걸 하자고. 그런 군대를 파병하게 되면은 군대를 파병하게 되면 각 나라에게 청은 일본한테 일본은 청한테 뭐 하자? 통보하자 이겁니다. 이런 이제 텐진 조약이라는 말까지 나오 <clears throat> 조약까지 세워졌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또 알아야 되는 거는 결과뿐만이 아닙니다. 한계를 알아야 돼요. 한계를. 우리는 모든 뭐 일은 다 한계가 있지 않습니까? 뭐 나는 하늘을 날 테야 했는데 뭐 아쉽게 날개는 날지 못했지만 비행기는 날 수 있었듯이 비행기는 날 수 있지만 날개로는 못 나는 그런 한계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 한계로 지금 알아보도록 할 겁니다. 한계가 뭐냐? 일단은 기본적으로 백성들이 지지가 없었어요. 왜냐? 백성들이 관심이 없었던 거예요. 왜 관심이 없었냐면은 이 사람들이 일본 자체를 너무 의지했던 거야. 너무 일본한테 막 붙어 있었던 겁니다. 그 김옥균이나 뭐 박영호나 이런 사람들을 김옥균이랑 너무 친한 거야. 아니 김 뭐래 뭐래 일본이랑 너무 친한 거야. 이렇게 일본이랑 김옥균이랑 해서 야 우리 우리가 좀 이따 정변 일으킬 거니까 우리 군대 좀 보내줘 일본에 하면서 알겠어 했는데 일본이 쌩 까고 튀어버리죠. 이런 것도 일이 일어나긴 했는데 그래도 일본을 너무나도 의지를 했기 때문에 일본을 너무나도 의지했다는 걸 백성이 알면 어떻겠습니까? 아이 뭐야 이게 이러면서 백성들의 지지가 확 떨어지겠죠. 백성의 지지가 없었다는 한계도 있고 일본을 너무 의지했다는 한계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결과 알아봤고 한계 알아봤고 마지막으로는 의의 뭐지 이건? 의의 뭐 미말친 의, 의, 의 의가 뭐예요? 할 수 있지만 의는 말 그대로 그 의미, 그냥 좀 우리가 알 수 있는 어 그래도 뭐 멋지구나 할 수 있는 그런 의미를 말합니다. 그래서 의미라는 거는 그냥 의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우리나라 최초적 근대적 개혁 모델. 최초적 근대적 개혁 모델. 최초의 근대적 개혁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우리나라가 최초로 아무런 아무도 개혁을 일으킨 적이 없는데 우리나라 최초로 근대적인, 그리고 우리가 개혁을 하자, 우리가 그런 우리나라 제도를 다 바꾸자 이러면서 개혁을 할 수 있게 되는 그런 모델이 바로 뭐다? 갑신정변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강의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 구독이랑요, 좋아요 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모두 모두.